Super landing. 슈, super action landing. 드래그 안 쳐요? 그럼 제가 해드릴까요? 형님, 저한테 맡기시면 제가 깔끔하게. 빵구리 온다, 옆에. 어?
아니다, 아니다. 고기는 고기인데, 고기
아, 아,
이왕 물어.
아, 오, 오, 어.
어, 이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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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다라.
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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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구리 온다. 빵구리한테 걸리면 뭐 거의 뭐 한 일 년은 스트레스가 일 년 갑니다, 일 년 가. 빵구리 다, 다 된 밥을 빵구리에 걸려서 놓치면 거의 뭐 후유증이 일 년 갑니다.
그리 가갖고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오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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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, 잠깐만. 우와, 그래.
크다.
커요?
어.
우와. 우와.
눈이 딱 맞으니까 얼마나
와, 누, 그거 왜 쳐다봤어요? 선글라스 끼고 있다고요. 고기가 못 볼 것 같아요. 대삼치는요, 동시 시력이 엄청나서요.
그거 아니, 그게 아니고, 딱 딱 맞.
선, 선글라스 안에 눈, 눈동자를 다 보거든요.
세 번 쳐야
선글라스 꼈다고 대삼치가 못 볼 것 같아요. 대삼치를 그렇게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. 동체 시력이 엄청난 대삼치는요, 선글라스 안에 눈동자를 다 보는 짐승입니다, 짐승. 숨도 쉬시면 안 된다.
후시딘 가져왔어요.
네?
후시딘.
뭐요?
후시딘 살다가 사셔보게.
부시딘, 후시딘. 형님, 후시딘 다이소에서 살려고 해도 후시딘이 얼, 얼마나 비싼데.
왔다, 왔다, 왔다.
오케이. 형님, 안 아픈 데 찔렀습니다. 다시 보내주세요. 오, 다시 보내주셔야 됩니다. 왜냐면 대성호는 매너 낚시 빼기 때문에 손맛만 보고 놔줘야 됩니다. 우와!
원래 이런가?
우와.
There he is. Yeah, baby! That's a big boy.
아, 돼지다. 우와. 와. 이야, 엄청나요. 이 김경태 조사님의 동료기 때문에 그럴 리가 없습니다. Only big one 아니겠습니까? 인생 한방인데 그 설마 거시기를 잡겠습니까? 인생 한방. Only big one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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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난 놈일 수도 있습니다. 엄청 이제 수면에서 째겠죠. 그럴 리가 없습니다. 여기는 왜냐하면 대삼치 포인트이기 때문에. 오! 전설이 되셨습니다. 루어 낚시계 전설이 전... 일단은 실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런 거 잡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 한번 들어보세요. 이야, 엄청나시.
진짜 아구가.
<laughs> 예. 사진.
진짜.
그죠? 어?